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츄스입니다. 오늘은 hololive의 독보적인 면모를 가진 멤버이자 청초 of 청초, 아니 홀로라이브가 자랑하는 최고 최강의 십구 금을 자랑하는 멤버, 진짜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수위에 limiter가 없는 멤버 반창고 나츠이로 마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ね。だよ。今 日も可愛い。あ、夏色
이름은 나츠이로 마츠리, 종족은 인간이자 생일은 칠월 이십이일, 데뷔일은 십팔 년도 유월 일일입니다. 현 시점 구독자 수는 백오십만 명이며 키는 백오십이 센티미터, 팬네임은 마츠리와 리스너를 합쳐 줄인 단어인 마츠리스입니다. 그리고 이엔티피의 성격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츠리짱, 마츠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마츠리는 본인의 이름의 뜻인 여름빛 축제란 뜻처럼 밝고 기운찬 아이라 설명하지만 실상은 소악마 쪽에 가까운 성격이며 강도 높은 색드립이나 성희롱을 아무렇지 않게 내뱉는 성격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이 텐션으로 정신없는 방송이 특징이지만 가끔 본인의 로우한 텐션과 심야일 경우 목소리가 낮아지는데 이런 갭 차이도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나 마츠리하면 자칭 캐치프레이즈인 청초 담당으로서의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청초 담당이라 하지만 수위 높은 자극적인 드립과 성희롱을 좋아하기 때문입니다. 미스나 마린도 수위 높은 드립을 치기도 하지만 이쪽은 격이 다릅니다. 다른 멤버를 만나면 껴안는 건 당연하며 홀로멤 중에 열 명 정도를 키스해본 적이 있다고 밝혔으며 그중 두 명하고는 프렌치 키스를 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로보코 팬들에게 혼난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청자와도 수위 높은 드립에 대해 필터링이 없으며 오줌참기 컨텐츠를 방송으로 진행하거나 만화 잡지를 추천해달라는 시청자에게 성인 잡지를 추천해주기도 하며 한 번은 방송에서 로리에 대해 열변을 토해가며 설명을 하다가 연령 제한에 걸린 적도 있습니다. 지엘, 비엘, 엔티알 등의 장르를 가리지 않고 자신의 야한 팬아트를 즐겨본다고 하며 시청자와 키스하는 꿈까지 꾼 적 있다 합니다. 페코라와의 방송에선 자신의 패티시로 세네와 영유나를 밝혔으며 가치코이에 대해선 자신과 사랑할 수 있는가를 넘어선 자신과 한후 두 발 정도를 뺀 뒤 딥키스를 할 수 있는가 없는가로 바꿔버리며 가치코이 시청자들조차 경악할 정도였습니다. 이런 변태적인 성향 때문인지 다른 남자 버튜버들과의 합방을 자주 하더라도 사람들의 불만이 별로 없는 편입니다. 그러나 이런 독보적인 변태성을 지닌 마츠리지만 진짜 성격은 다른 사람을 배려하지 않고 내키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닌 다른 멤버를 위해 본인을 희생하고 있다는 것에 가깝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을 희생하여 다른 멤버들과의 마음의 벽을 부순다고 할 수 있으며 실제로도 칭찬을 들으면 수줍어하고 본인을 무뚝뚝하게 대하는 시청자에겐 약해지는 모습도 있습니다. 이런 진짜 청초한 면도 생방에서 자주 볼 수 있기 때문에 변태 이미지만 생각하고 마츠리의 방송을 보러 가면 가끔 전혀 다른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마츠리는 본인이 자칭 최고 겁쟁이라 할 정도로 겁이 많기 때문에 후부키는 공포게임 합방을 하게 되면 꼭 조작은 마츠리를 시키는 편이며 웃음이 상당히 특이하고 평소 마츠리의 이미지를 생각한 팬들에게 만찬과 라이브로 놀라게 한 적도 있습니다. 노래 방송이 많은 편이며 낮과 밤의 텐션이 다르다 보니 노래의 스타일도 달라집니다. 마츠리는 자신을 오리라고 강조한 적 있으며 마츠리의 이름을 고로아와세하면 칠천이백십육 성우가 목표였던 만큼 성대모사를 잘합니다. 그러나 학창시절엔 집안 형편에 문제가 있어서 공업이 발달한 본인의 고향에 맞게 공업고등학교로 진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기공사 이 급 자격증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공부를 매우 못한다고 하며 전교 일 등과 영어 공부를 한 시간 하고 단 두 개의 단어를 외웠을 정도라 합니다. 수영장이나 해수욕장은 매우 불순한 이유가 있어서 들어가지 않는다고 하며 어릴 때 오줌을 모아서 싸면 더 시원하다며 오줌 참기를 반복하다가 방광염이 와서 병원에 실려간 적이 있으며 이 사실을 들은 어머니는 마츠리를 이해하고 넘어갔습니다. 가족으로는 어머니로 자주 출연하는 마마츠리와 아버지, 남동생과 언니가 있으며 남동생에겐 브라콘 기질이 있습니다. 식탐이 상당히 강한 편이며 어릴 땐 이런 식탐 때문인지 상당히 뚱뚱했었고 이 때문에 각종 괴롭힘이나 우울증 등을 겪은 적이 있다고 합니다. 마츠리는 본인의 어릴 적 뚱뚱한 모습이 부끄럽다고 말하였으며 먹을 때는 많이 먹고 다이어트로 무게를 줄일 때는 매우 강하게 식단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몸이 굉장히 유연하고 춤을 잘 추지만 건강 자체는 좋지 않은 편입니다. 수족관을 매우 좋아하고 이름인 마츠리에는 캐릭터 컨셉을 위해서만 한번 가보고 그 이상 가본 적은 없다고 합니다. 특히 여름의 축제는 커플들의 장소라며 축제와 여름이 싫다고 말한 적도 있습니다. 그래서 팬들이 이름에서 색만 이름값을 한다는 드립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데뷔 초 강한 언행과 변태성을 회사 측에서 자주 지적했었고 하며 그때는 관심을 끌기 위해 일부러 그랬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이유로 중학생 시절엔 사춘기가 강하게 와서 부모님의 관심을 끌기 위해 아버지에겐 소리치고 마마츠리에게 식칼을 들고 위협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감정을 잃은 소녀인 척 말하거나 중이병의 대사를 치기도 했다고 하며 이를 지켜본 마마츠리는 드디어 올게 왔구나라고 생각하며 식칼을 들고 위협하는 딸에게 역으로 가위를 들고 맞섰다고 합니다. hololive 공통 질문인 팬티색을 물을 때 보통은 다 원하는 대답으로 이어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 수억을 올리기도 합니다. 소라는 늘 너가 지금 상상한 그거라고 답을 해주며 후부키는 끈 팬티를 입는다는 정보를 얻어내기까지 했습니다. 여담으로 마마츠리에게도 물었으나 마마츠리는 치마를 올리며 직접 확인시켜주었다고 합니다. 고양이 털 알레르기가 있으며 천식이 있어 담배를 싫어한다고 밝혔으며 니지산지의 광팬이고 이십일 년도 애니 탐정은 이미 죽었다 해서 잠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요리 실력이 좋지는 않으며 한국어는 미숙하지만 친한 성향을 가졌고 이십이 년도에 이노치치라는 이름으로 고양이를 분양받아 키우고 있습니다. 참고로 알레르기는 예방접종을 통해 어느 정도 괜찮다고 합니다. 고독사에 대해 심각하게 고민한 적이 있고 마요네즈에 환장하며 특이한 재채기 소리를 가지고 있고 아쿠아와는 다르게 가슴이 성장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픽시브의 알 십팔을 검색하는 건 자신과 루나라 하며 한때 진심으로 사귈지 고민한 여자친구가 있다고 하며 홀로맨 중 누구랑 닮았냐는 시청자의 질문은 스킵했지만 추후 사귀고 싶은 홀로맨이 누구냐는 질문에 시훈이라 답한 것으로 보아 시훈과 닮은 모양입니다. 그리고 마츠리는 이십일 년도에 루시아의 이 주년 라이브에서 하하토가 나온 것으로 불만을 표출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하하토가 휴식기에 들어가기 전에 본인의 생일을 위해 노래를 불러달라고 부탁했으나 이를 하하토가 취소하였는데 그 후 루시아의 라이브에는 참가를 한 것을 불만으로 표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추후에 서로가 사과하며 추억할 수 있는 하나의 추억으로 남았고 마츠리 집에 제일 많이 놀러온 멤버가 하하토일 만큼 친해지게 됩니다. 마츠리는 전체적으론 평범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점 중 하나인 이 다람쥐, 바로 팬들인 마츠리스의 볼에 있는 것은 마츠리의 팬티라 합니다. 쉴 땐 쉬고 노력할 땐 노력하는 스이세이를 상당히 존경하며 아린 지오토와 하하토, 노엘과 라미 등과도 꽤 친하며 라미에 의하면 옷이 질배녀 스타일이기 때문에 한눈에 알아봤다고 합니다. 특히 멤버들 중 루나와 상당히 사이가 각별합니다. 마츠리가 보통 먼저 다가가지만 루나가 먼저 마츠리를 찾기도 하며 특히 이 둘은 서로의 픽시브 동인지를 공유하면서 총평을 내린다고 합니다. 그러나 마츠리는 본인과 루나가 같이 나오는 동인지에 대해서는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루나와 마츠리가 들어간 동인지는 루나가 공격이고 마츠리가 수비이기 때문이라 합니다.
개인적으로 총평을 내리자면 마츠리는 노력하는 천재인 스이세이의 영감을 많이 받아 본인도 본인 나름 노력을 하고 있는 멤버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노력의 결실인 관심을 끌기 위해 데뷔 초에는 본인의 변태적인 성향을 잔뜩 드러내어 보는 시청자로 하여금 불편함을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이런 문제를 본인도 잘 인지하고 방송에서는 최대한 자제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츠리는 선입견이 강할 뿐이지 청초한 면도 많기 때문에 마츠리를 너무 선입견으로 바라보는 것은 그냥 좋다고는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의 희생 아닌 희생으로 변태성이라는 강한 아이덴티티를 가진 멤버. 그러나 그 속에서도 청초를 간직하고 있는 로리충 나츠이로 마츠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마츠리의 limiter 없는 노빠꾸 색드립과 귀여움을 기대하며 다음에 봅시다.